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농부가 가을에 추수할 것을 바라보며 봄에 씨를 뿌리는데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온 것은 내일을 위한 씨를 뿌리는 준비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깊이 묵상하고 깨달음으로 여러분들의 마음밭에 주님의 풍성히 열매 맺을 말씀의 씨앗이 가득 뿌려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과 미국을 위하여 기도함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대한민국과 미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대통령들과 위정자들이 모든 주권은 주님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이 주신 지혜로 이 나라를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하는 지도자들을 일으켜 주시고 대한민국과 미국을 순결하고 거룩한 나라로 주님 새롭게 일으켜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 19 사태가 주님께서 해결하고 계시며 함께 하시고 계심을 믿는 믿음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의 끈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이 나라와 한국의 둔화된 모든 교육, 경제 시스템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로 인해 고통당하는 연약한 국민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사회적 불안과 혐오를 가지고 마음이 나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함으로 하나됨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은혜를 허락하시고 함께 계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님께서 허락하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3절로 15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로 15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로 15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사도 바울은요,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복음으로 인하여 주어진 자유를 강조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권면하였는데요. 오늘 바울은 우리가 누리고 누려야 할 자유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바울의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한 가르침을 통하여 우리가 누리고 누려야 할 자유에 대하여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깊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바울이 복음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에게 주어진 자유에 대하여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는가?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 성도의 자유는 죄로의 자유가 아니라 죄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오늘 13절을 보면요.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가 중요한 것이죠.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이렇게 오늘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용어 가운데 여기서 육체라는 말 여러분들 좀 같이 보시길 원하는데요. 같이 보길 원하는데요. 단순히 우리의 뼈대를 싸고 있는 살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인간의 타락, 본성, 곧 타락으로 뒤틀린, 그래서 범죄하기 쉬운 조상 대대로 우리가 우리에게 계속해서 아담의 때서부터 계속 주어진 그 죄성을 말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라라는 말은요, 육체의 쾌락을 위해 마음대로 행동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서부터 얻을 수 있는 교훈은 그리스도가 주신 성도의 자유란 마음대로 죄를 범해도 되는 방종이 아니라 죄의 억압으로부터 해방된 자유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의 자유는요, 죄로의 자유가 아니라 to sin으로 주어지는 자유가 아니라 죄로부터 from sin의 자유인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자유이지 결코 자신의 이기적 욕망에 무제한으로 탐닉할 수 있는 자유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에 입에 재갈을 물리지 않은 것과 같은 방종은 참된 자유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또 다른 의미의 속박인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육신의 정욕에 따라 선택하고 행한 모든 일들의 그 뒤에는 선택한 것들에서 벗어날 수 없는 속박과 억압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 영향에서 벗어날 수 없게 돼버린다는 것이지요. 이런 것입니다. 술에 중독된 사람들, 그리고 게임에 중독된 청소년들, 그리고 물질 만능주의, 돈의 노예로 평생을 산 그런 사람들을 바라보게 되면요. 특별히 돈을 따라서 평생을 살았던 한 성도님의 얘기가 기억이 나는데요. 돈을 계속 평생을 쫓고 살았더니 돈으로 자유를 누릴 줄 알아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돈의 노예가 되었다는 고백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자유 5장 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주신 자유는요, 우리를 자유롭게 하기 위한 자유라고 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자유입니다. 우리가 죄의 권세와 멍에를 쓰고 살았는데 그 죄의 권세에 눌려서 살 수밖에 없는 우리가, 어둠의 제약 가운데 눌려 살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십자가로 자유롭게 돼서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게 될 수 있는 자유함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자유로 나갈 수 있게 된 거예요. 죄와 사망의 굴레를 벗어 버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유롭게 찾고 그분을 사랑할 수 있는 자유입니다. 예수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예수님을 마음껏 높이며 사랑할 수 있는 자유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 자유를 죄를 마음껏 누리며 죄를 질 수 있는 그런 자유라고 착각하는 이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래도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니까, 나는 자유가 있으니까, 그런 자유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자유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죽으심으로 얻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유입니다. 그 자유를 누리시길 원합니까? 그 자유를 여러분들 누리셔야 합니다. 지금 가지고 계십니다. 그 자유는요, 죄를 짓기 위한, 죄를 마음껏 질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자유를 바울은 죄를 짓는 데 사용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죄의 사망의 권세와 그 죄의 권세에서 이제 자유롭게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유가 여러분들에게 주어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님께 자유롭게 나아가야 합니다. 계속해서 이 자유를 사용하셔서 예수님의 그 힘을 덧입어서 성령님의 힘으로 그 능력으로 주님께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 바울이 오늘 우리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자유를 말하고 싶어 하는가? 두 번째입니다. 성도의 자유는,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자유입니다. 우리 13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길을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아멘. 오늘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요, 성도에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유가 주어졌는데 그 자유는 사랑으로 섬기고 희생할 때 비로소 진정한 의미를 갖게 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성도는요, 성도의 자유란 단순히 억압으로부터의 해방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성도의 자유는 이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것은 억압에서 해방된 자가 형제를 섬기는 종이 될 때 구체적으로 실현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일은 결코 납득할 수 없는 일처럼 보이는데요.
어떻게 자유자가 종이 됨으로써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나 우리의 스승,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 함께 하신 예수님께서 그 명쾌한 해답을 제시해 주시고 계십니다. 즉 그분은요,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해요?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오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3장 4절 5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13장 4절 5절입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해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었던 것은요, 어떤 율법으로 정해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들을 사랑하심으로 자원하는 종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형제를 섬기는 종의 모습이란 이와 같이 죄성 가득한 우리를 섬기시고 또한 그 목숨을 모든 죄인들을 대신하여 대속물로 내어주신 예수님의 한없는 섬김, 그것이 내 삶 가운데 드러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먼저 가신 그 길을 우리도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칭할 때 예수님 따라가는 삶이라고 많이들 이야기하는데요. 맞습니다. 예수님 따라 섬김의 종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인 줄 믿습니다. 낮고 낮은 자리, 그 길을 가신 예수님, 십자가 달려 죽으심까지 섬기시고 사랑하셔서 그 목숨을 내어주신 그 마음과 그 사랑을 우리가 따라 사는 거예요. 즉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진정한 자유란 예수님과 같이 종의 형체를 지닐 때 비로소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큰 자는 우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주님께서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아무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뭐 사람의 끝이 되며 뭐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자유자가 종이 되어 형제를 섬길 수 있게끔 하는 힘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그냥 우리가 마음 먹고 하면 되는 것일까요? 그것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그 힘을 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위대한 사랑에서 공급됩니다. 우리의 사랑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입니다. 사랑은 죄를 덮어주는 힘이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사랑은요, 형제의 허물과 잘못을 덮어준다고 했어요. 사랑은요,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딘다고 말하였습니다. 이 사랑은요, 우리 사랑이 아니에요. 우리가 갖고 있는 사랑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 그분이 우리의 사랑 되셨기 때문에 우리가 섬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힘으로 형제를 섬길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럼으로써 자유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요, 지금 우리에게 오직 사랑으로서 종노릇하라 라고 힘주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바울의 이 권면 종노릇하라는요, 명령문입니다. 명령문. 제가 일전에도 설교할 때 여러분들에게 몇 번 얘기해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본문 가운데 있는 명령문으로 쓰여진 것을 그냥 넘기지 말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왜냐면요, 이 명령문은 우리에게 하신 명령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것이죠. 이 명령문은요, 우리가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명령문 안에 깊이 새겨진 뜻이 있어요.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할 수 있는 이에게 주님께서 명령하신다는 것입니다. 군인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군인들 이등병에게 상병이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시키지 않아요. 군대의 사령관, 대령이나 장관급들, 우리 별 스타들에게 주는 그런 명령이, 대통령에게 내려지는 그 명령이 이등병에게 내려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할 수 있는 이에게 명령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이 명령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린 할 수 없지만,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의 힘 되어 주시고 우리의 능력 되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세요. 우리의 자유는 오직 사랑으로 종노릇 할 때 자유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랑으로 종노릇 하셔야 합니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것을 깨닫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이 종노릇 하라는 이 바울의 권면과 명령이 여러분들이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깨닫고 여러분들이 섬길 수 있는 자리에 나아가 우리 많은 우리 지체들을 섬길 때 여러분들의 진정한 자유가 자유되어짐을 여러분들 깊이 깨달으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진정한 성도의 자유. 이 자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에 주어집니다. 또 14절 말씀 보겠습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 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바울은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구절은 모든 세부적 율법 조항들을 한마디로 요약한 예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로 39절 말씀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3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뭐라고 하셨죠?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즉 사랑하는 자는요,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었다는 말입니다. 사실 사랑이라는 계명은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최대의 강령일 뿐만 아니라 인간이 지켜야 하는 도덕 규범의 구체적 실현 사항입니다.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라면 지켜야 하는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사랑은요, 율법의 근본 정신이자 율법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말이 도덕 폐기론자들이 주장하는 바와 같이 서로 사랑하면 그 사랑을 위해 율법을 폐하여도 괜찮다는 말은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도덕 폐기론자들이란 모든 권위와 규범을 거부하고 모든 윤리적 규범과 도덕적 강령들을 거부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즉 이들의 주장은요, 이거예요. 오직 사랑의 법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기만 한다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 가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도덕 폐기론자들의 이러한 주장은요, 사랑과 자유에 대한 잘못된 이해에서 기인된 것입니다. 즉 사랑은 늘 정의라는 네 바퀴에 의해서 힘을 발휘하는데요, 자유는 한계선이 분명할 때 더욱 빛난다는 사실을 이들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유란 하나님의 율법과 사랑의 법이라는 두 기둥에 매여 있는 끈이 그려내는 타원과도 같은 것이에요. 따라서 이들이 성도에게 있어서 율법이 전혀 무의미하다는 주장을 할 때 하고 있는데 그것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주장이라는 거예요. 성도와 율법과의 관계를 아주 크게 오해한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거함으로 율법에서 해방되었으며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않다라고 선포하고 있지만 또한 율법이라는 종의 멍에를 다시 메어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잘못 해석하면 안 되는 것이, 이는 결코 율법은 무익한 것이며 따라서 어떤 율법적인 조항도 더 이상 준수할 필요도 없고 이것은 우리가 지켜야 될 가치가 없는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의 그 말은요, 우리가 율법적인 행위로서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을 강조하고 그 사실을 강조하여 말한 것이지, 우리가 율법은 필요 없는 것이며 율법은 지킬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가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자신이 율법의 요구에 복종해서가 아니라 친히 죽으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율법의 저주를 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그 믿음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이에 해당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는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라 사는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동시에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삶을 의미합니다. 율법이 로마서 8장 3절 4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로마서 8장 3절 4절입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율법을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성령님은요, 우리로 하여금 율법의 도덕적 표준들을 지키도록 능력과 도움을 주십니다. 따라서 율법의 도덕적 표준들은 성령을 쫓는 삶에서 온전히 실현되고 계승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즉 믿음과 성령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 즉 율법을 율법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행하고 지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율법주의자들처럼 하나하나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율법의 본질적인 내용과 대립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도리어 우리가 그것을 계승하고 성취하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말하는 윤리적 규범과 도덕적 강령들을 힘을 다해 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을 따르는 삶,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그것들에 대한 폐기를 의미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건 율법은 지키지 않는 거나 율법주의자가 아니야. 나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이지. 믿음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나는 율법을 지키지 않겠어. 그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에게 그 요구들을 다 지켜낼 수 없는, 지켜질 수 있는 힘이 없다고 하더라도 절망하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기 위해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 그리스도인의 삶, 우리 하나님께 부르심 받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욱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킬 수 없다 낙담하여 사는 삶이 아니라 지킬 수 없는 우리 삶을 주님께서 도우셔서 성령님으로 우리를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고 그 바라는 말씀을 지키며 계승하며 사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 가운데 더욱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겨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짐으로 하나님 나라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며 사는 삶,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무엇이 주어지느냐? 자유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자유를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유롭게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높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유롭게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주어진 그 자유, 그 자유함을 누리시며 주님 앞에 나아가 영광 올려드리는 여러분들 오늘 하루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대할 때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믿는 믿음이 생겨 주님 앞에 나아가 그 믿음으로 자유함이 주어졌는데 이 자유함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여 어떻게 우리가 이 자유를 누리며 살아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자유함을 우리가 죄 짓는 데 사용하지 않게 하시고 이 자유함을 주님께 나아가는 자유를 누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이 자유를 이 자유함으로 우리가 우리 형제를 섬기고 그 사랑으로 종노릇하며 나아가는 우리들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함임을 깨닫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하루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